포인트. 그러면 지금 대구시장 얘기가 나왔으니까 요거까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 소장님 보시기에는 조국이 이제 사면이 되잖아요. 조국이 계양을 부산시장, 서울시장 중에 어디를 나갈 것으로 예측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만약에 조국 참모라면 서울시장 나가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2030년 대선으로 직행을 해라. 배지는 이미 달아보지 않았느냐. 그리고 조국 혁신당이라는 원내 세력이 뒷받침하고 있다.
네.
그래서 그냥 배지 한 번 더 달고 국회에서 활동하는 것보다 대통령 꿈이 있으면 행정 경험을 쌓는 것이 훨씬 낫고 서울시에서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내게 되면은 진보 진영에서 그렇게 대선 후보로 각광받는 분이 없을 수가 있으니 그 조국한테 모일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현실적으로 서울시장 나가라. 그렇게 조언을 하겠어요.
근데 또 일각에서 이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양을을 나갈 것 같대요. 그래서 그 이유는 저는 좀 들으면서 가장 그럼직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송영길이 이번에 포함이 안 됐잖아요. 사면에. 그러니까 그것은 모종의 딜 아니냐. 그러니까 첫 번째 딜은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은 나가지 마라. 그 대신 송영길이 있던 이재명이 있던 그 자리는 조국의 자리다라는 딜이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계양을이라는 곳은 대통령 지역구였잖아요. 거기 상징적인 곳을 민주당에서 과연 조국에게 내줄까?
네.
좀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서울시장 얘기를 한 이유는, 이제 본인으로서도 이제 대권 나가려면 이제 거기 서울에서 활동하는 게 낫고, 또한 이제 오세훈 시장을 경쟁자로 했을 때 민주당에서 그렇게 경쟁력 있는 서울시장 후보가 없어요. 지금 나아간다는 사람이 김민석은 뭐 국무총리 하니까 못 나갈 거고, 박주민 의원, 전현희 의원, 이런 분들이거든요.
실소가 나오네요. 네, 실소.
그러면은 오세훈 시장이 지난번 대선 봐도 야, 서울은 그렇게 밀리지가 않으니 개인적인 능력, 그다음에 뭐 인기 이런 거로 하면 오세훈 시장 이길 수 있겠다고 본인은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조국을 넣었을 때 이기고 다른 사람 넣었을 때는 지게 나오게 된다면 여권 전체에서는, 진보진영 자체에서는 서울을 탈환하기 위해서라도 조국 카드를 가장 유력하게 검토할 수밖에 없겠죠.
아, 그래요. 평론가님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는 장 소장 말씀에 고개는 끄덕여지는데 분명히 세 곳 다 민주당이 사실 양보는 못하는 곳이잖아요.
네.
뭐 이유로 얘기하면
그럼요. 그럼
그렇죠.
서울시장에 만약에 조국 혁신당이 했다 그러면 서울시를 민주당이 뺏겼다 이렇게 될 거예요. 민주당이 서울시장 선거를 안 내보낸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보거든요. 집권 여당이 서울시장에 후보를 안 낸다? 그럼 어차피 세 군데에 다 부딪혀야 되는 건데, 근데 저는 거꾸로 가장 마음의 빚을 이번에 지워놨어요. 조국한테. 언제냐? 지금 내주는 건 진짜 고마운 거거든요. 온갖 비난을 다
그렇죠.
그렇죠.
무릅쓰고 지금 해줬잖아요.
무리했죠.
그런 진짜 마음의 빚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마음의 빚을 뭐로 갚느냐 했을 때 계양을로 갚는 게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어쨌든 그 두 개 시장은 상징적인 곳이고 민주당으로서는 부산도 마찬가지고 서울도 마찬가지고 그걸 내줬다라는 것보다는 아예 보궐로 계양을로 들어와 하는 게 훨씬 민주당 입장에서 가오가 오늘 일본어로 그러니까
아오.
친일파라면 친일파.
면이 서는 게 아니냐라는 겁니다.
근데 송영길은 그럼 왜 안 풀어준 걸까요? 송영길은 왜 사면복권을 안 시켜줬을까?
자, 생각해 보세요. 사건들을 지워나가는 거예요. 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사람을 사면시켜준 게 아니라 사건을 사면시켜준 거다.
그러니까 지우개로 지워버린다, 하나씩.
지워버린 거다. 그러니까 위안부 할머니들 횡령, 이거는 이거 지금 진보 좌파 쪽에서는 창피해.
네. 네.
지워버리고 싶어. 그리고 내로남불, 조국이 했던 내로 지워버리고 싶어.
네.
근데 이 사건은 지우면 좀 불리해요. 왜냐하면 돈봉투 사건 있잖아. 당내에. 이걸 지우면 이 당이 개입이 돼요. 민주당이. 지금 거리를 두고 있잖아요. 이건 송영길이 한 거야. 당이 무슨 창피한 게 아니야. 근데 이걸 적극적으로 지워주면 어떻게 돼? 민주당이 한 게 돼요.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동안은 윤석열, 김건희 씨가 우리 시사방송에 맛있는 먹거리들을 제공을 해줬다면 앞으로는 조국 전 장관이 시사방송의 단골 아이템으로 등장할 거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린 아이템이 마를 날이 없을 것이다.
네. <laughs> 아이템.
그런 생각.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추가하면 사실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 김건희 씨의 이슈는 지금부터가 시작일 것 같아요.
그것도 시작이죠.
네, 네. 우리 소장님이 또 예언하신 것들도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제 네.
네. 아직 평택양의 피읍도 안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끝인사 해주시면 제가 이제 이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의 유튜버 방송 뉴스엔진 많이 좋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방송인이라니까.
<laughs> 근데 너무 영혼이 없지 않았어요, 지금?
왜?
방송인이라니까.
네.
아니, 진짜 방송인답다고요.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김성태 의원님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네.